네, 필수문제 4번입니다. 다음을 계산하시오. 자, 문제를 보니까 거듭제곱 문제입니다. 그죠? 자, 이런 것은 부호 계산만 잘하면 된다라고 했었지. 자, 마이너스. 자, 이게 뭐예요? 지수가 짝수라는 것은 마이너스를 총 짝수번 곱한다라는 얘기죠. 그럼 둘둘둘 짝을 이루어서 다 플러스 된다라고 했었고, 자, 이건 뭐였니? 마이너스가 홀수번 곱해지는 거니까 짝을 두 개씩 이루다가 끝에 혼자 마이너스가 하나 남는 거야. 그래서 마이너스 된다라고 했었죠. 자, 부호가 플러스일 때는 아무 문제가 안 되죠. 얘는 이제 무조건 그냥 플러스인 거야. 그죠? 우리 부호부터 항상 결정하자. 자, 마이너스를 세 번 곱하는 거야. 그러면 얘는 부호가 마이너스죠. 자, 이거는요. 마이너스를 짝수번 곱하네요. 그래서 부호가 플러스 됩니다. 그런데 얘들아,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이거 조심하셔야 돼요. 자, 이 제곱이 지금 요 녀석만 두 번 곱한다는 소리지. 그럼 마이너스 몇 번 나오니? 두 번 나오죠. 그럼 요까지 계산하면은 다시 다시 너무 중요해 이거. 자, 얘들아, 요까지 먼저 계산하겠다라는 거야. 자, 요거 계산하면 부호는 플러스잖아. 그치? 왜? 마이너스가 짝수번 나왔으니까. 그런데 그 앞에 마이너스가 있네요. 자, 그러면 이 플러스의 부호를 반대로 만들어줘야 되니까 얘는 부호가요, 마이너스 된다. 요거 조심하셔야 됩니다. 자, 그리고 나서는 이제 계산은 간단하죠. 2의 5제곱이란다. 2의 5제곱은 2를 5번 곱하라는 뜻이에요. 얘들아, 앞으로 2의 1제곱부터 2의 10제곱까지는 좀 외워놓는 게 좋아요. 딱 중간에 2의 5제곱이잖아. 요 정도 좀 외워놓으세요. 앞으로 많이 나오니까. 네, 32가 되겠죠. 자, 그럼 이제 부호 결정했어. 그럼 이제 5만 3번 곱해줘. 자, 5 곱하기 5 곱하기 5, 25에다가 5를 곱하면 얼마니? 125죠. 근데 얘들아, 1은 거듭제곱 해봐야 1이다 라고 우리가 배웠죠. 자, 그럼 얘는요, 3분의 2의 제곱이니까 3분의 1을 두 번 곱하는 거야, 얘들아. 그럼 어떻게 되나요? 9분의 4가 되겠죠? 얘는 마이너스 9분의 4가 된다라는 거죠.